안녕하세요. 제오리 농원입니다. 오늘은 저희 밭에 포도를 지금 수확하려고 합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일단은 한번 땄습니다. 포도가 아직 숙성이 덜 된 것보다 색깔이 아직 덜 나서 수확을 좀 늦게 했더니 지금 송이가 자꾸 자꾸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지금 포도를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포도가 이렇게 갈라지죠. 비도 좀 자주 오고 하다 보니 더 놔놨다가는 먹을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비가 여기 자주 오다 보니까 지금 포도가 이렇게 자꾸 무르고 갈라지고 막 그러네요. 올해는 포도가 팔 게 없습니다. 아우, 냉해도 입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달리지가 않아서 아유, 갈라지고 색깔은 좀 덜 났지만 당도는 좋네요. 올해도 봉지 씌운다고 꽤나 고생을 했는데, 아가 아가 내년을 또 기억해 봐야 되겠습니다. 아우, 미끄러워. 여기는 겨울이라는 건 아유, 막 미끄러워서 안전사고 주의해야 됩니다. 몇 박스가 나올라나. 오늘 또 한번 따봐야 되겠습니다. 아우, 아우. 여기 이끼가 끼어서 막 녹록해. 아유, 미끄럽네. 아우. 오, 송이가 정말 작은 거 정말 작습니다. 아유.
좀 탱탱할 때 이거를 판매를 해야 되는데 그때는 색이 좀 덜 나서 못했지만 지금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약간 쭈글쭈글쭈글쭈글합니다. 이 정도 색깔이 들어야 이게 포도가 당도가 좋다고 하는데 그때까지 기다리려니까는 또 송이가 버틸 힘이 없는 거죠. 이제 추석이 다 와가네요. 아유, 구독자님들도 친지분들과 담소도 나누시고 그동안 못다 했던 지포도 푸시고, 자, 그리고 가족들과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시고 또 다음에 또 한번 찾아뵐게요. 아유, 아유, 미끄러워. 재우리 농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저도 최선을 다해서 내년에도 좀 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좀 더 나은 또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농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우, 이제 반대쪽에도 한번 볼까요? 이거는 좀 미리 땄습니다. 이쪽 편에는 송이가 조금 괜찮은 데도 있고 좀 못한 데도 있고 그러네요. 아직 초보라서 아직 많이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. 너무 아유, 참 터지는 거 보면 자꾸 입에 들어갑니다. 아, 아까워서 그냥 버리긴, 아유, 너무 아까워서. 이건 아직 색깔이 너무, 색깔은 달라도 맛은 좋으네요. 아이고, 그냥 더 나눴다가는 이게 다 빠지겠어. 가지가. 아우, 바람이 살랑살랑 살랑. 아우, 시원하다. 이게 포도, 이걸 긁음 쳐서 포도가 딸 때 상처가 나겠어. 그래서 이걸 지금 제거 중입니다.
하하하. 포도가 요는 좀 못하네. 아이고. 따주고 이렇게 해야 상처가 될라는데. 이런 것들은 따내야 되겠어요. 안 따내면은 어차피 물러서 먹도 못하고. 아후, 터지고 여기는 오그라들고. 어허, 포도주가 담을 겠네. 이번에 상품은 제대로 안 되겠습니다. 아까워서 어쩌나. 아까워서 어쩌나. 포도가 막 터져가지고. 내년에는 멋지게 한번 또 지어보겠습니다. 구독자님들 다음에 봬요. 안녕히 계세요. 포도를 오늘 다 수확했습니다. 판매할 건 없고요. 그냥 저희도 먹고 지인들도 좀 나눠주고 올해는 이것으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내년에는 좀 더 기술을 발휘해서 만나고 송이도 좀 굵게 한번 더 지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웃분들에게 좀 나눔할 거고요. 자, 이제 호두, 왕호두입니다. 이 호두를 일단은 수확을 해봐야 이제 수확 판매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재월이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